응? 여기 태연이 집이야?
따따.
아빠도 같이 놀면 안 돼?
따따.
안 돼요.
아니.
어, 아빠도 들어가죠, 좀 같이.
아빠.
같이 들어가서 놀면 안 돼? 아, 입장료가 있어요. 입장료, 뽀뽀? 뽀뽀로 안 돼, 입장료? 그러면 뭐로 되는데? 오, 내려온다. 어, 의자 쓰러졌어요. 태연이 집 좋네. 어, 태연이 집 좋네. 아유, 아침 햇살도 비치고. 아, 기분 좋아. 아니, 이제 다시 문 닫을까요? 아, 어? 기분이 좋아요. 어, 이제 이 집도 구경 한번 가볼래? 음, 이 집은 구경 안 가? 어, 아빠는 여기로 가야지. 어? 아, 태연이 여기 있는데 아빠는. 아빠 여기 있어요. 그럼 반칙인데? 어? 계단으로 올라오세요. 우와, 들어오세요. 우와, 우와, 우와. 어우, 잘한다. 내려옵니다. 만세. 와, 화이팅! 태연이 하이파이! 태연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음, 하이파이브 하기 싫어? 태연이 하이파이브! 자. <laughs> 태연이 여기로 뒤로 돌아가야 되는데? 뒤로 돌아가 볼까? 아니야, 뒤로 돌아가서 여기 계단 있잖아. 계단으로 올라가야지. 자, 어, 스스로 와. 어? 아빠 여기 있는데. 아빠. 어? 어우, 신나.